일 년 만에 방주에서 나온 노아가 제일 먼저 한 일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것이었습니다. 온 세상에 대한 심판을 직접 목격한 노아로서는 아주 두려운 마음으로, 그리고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살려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을 겁니다. 팔 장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노아가 드리는 번제의 향기를 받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한 가지 약속을 주시는데 그것은 바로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죄가 온 땅에 가득하게 되어 그들을 쓸어버리실 수밖에 없었지만 그 심판을 내릴 때 하나님의 마음도 찢어졌습니다. 그냥 덤덤한 마음으로 아, 얘네들은 이제 망했으니까 싹 쓸어버리고 다시 시작해야겠다라는 생각에 하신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더구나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기에 결국 언젠가는 이 땅이 다시 인간의 죄악으로 가득 찰 텐데 그때마다 이 온 땅을 심판하지는 말아야겠구나 생각하신 겁니다. 만약 인간의 죄악에 대한 심판으로 계속해서 이 온 땅이 심판받아야 한다면 이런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크게 안심했을 겁니다. 더구나 앞으로 이들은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계속해서 바뀌는 환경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홍수 이전에는 하늘 위에 물층이 있어서 지구의 환경을 일정하게 일 년 내내 유지시켜 주었지만 이제는 그 물층이 사라져서 계절이 변하고 기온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약속이 없었다면 그들은 달라지는 환경을 경험할 때마다 혹시 하나님께서 또다시 우리를 심판하시는 것 아닌가라는 불안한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온 땅을 저주하는 일은 이제 하지 않겠다라고 하셨으니 그들은 안심하고 이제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해서 살면 됩니다. 노아의 번제를 받으시고 그에게 중요한 약속을 해주신 하나님께서는 이어서 그와 그의 아들들을 축복해 주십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신 것이죠. 앞서 팔 장 십칠 절에서는 동물들에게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는데 구 장 일 절에서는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축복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받은 이 축복의 말씀을 얼핏 보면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축복과 비슷해 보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큰 차이점이 있지요. 특히 노아 홍수 이후에는 사람과 다른 동물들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절을 보니 이제는 모든 짐승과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들과 모든 물고기들까지도 인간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간의 손에 붙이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누구누구의 손에 붙였다라고 하는 표현이 이제 종종 나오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손에 의해 그 죽음을 맞이하게 하셨다, 그들의 생명을 그에게 넘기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이 아무런 목적이나 의미 없이 이제 사람들이 다른 동물들이나 다른 생물들을 죽일 수 있게 되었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동물들을 사람의 손에 붙이신 이유는 그들을 먹을거리로 삼을 수 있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본래 사람들을 비롯해서 모든 동물들의 먹을거리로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 그리고 모든 푸른 풀을 주셨었습니다. 본래는 사람뿐 아니라 모든 동물들에게 채식만을 허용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홍수 이후에는 계절과 기온이 변하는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야 했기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산 동물도 사람들의 먹을 것이 되도록 허용하셨습니다. 그동안에 먹던 채소와 같이 동물들도 먹을 수 있게 하신 겁니다. 동물들을 함부로 죽일 수 있는 권한을 주신 게 아니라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만큼의 먹을거리로 삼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것이죠. 더구나 동물들을 죽여서 먹을 것으로 삼을 때에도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규칙에 따라 먹어야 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규칙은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의 본래 의미는 너는 그것의 생명과 함께 고기를 먹지 말아라. 그 생명은 곧 그것의 피다라는 뜻입니다. 이 표현에서 강조되는 건 피 그 자체보다는 생명이지요. 그 동물이 죽은 것을 확인하고 먹으라라는 의미인 겁니다. 살아있는 채 산채로 먹지 말라는 것이죠. 고기를 그것의 생명과 함께 먹어선 안 되기 때문에 피째 먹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하십니다. 그러니 고기를 먹을 때 피째 먹는 것은 그것의 생명도 함께 먹는 것이므로 그렇게 하지 말아라 하신 겁니다. 만약에 이 규칙을 어기고 짐승을 잡을 때 그 생명과 함께 먹으면, 다시 말해서 피째 먹으면 하나님께서는 죽은 짐승의 생명값을 그 규칙을 어긴 사람에게서 찾겠다 하십니다. 물론 이것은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가는 경우에는 그 생명값을 치러야 하고요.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게 만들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리게 될 것입니다.
이 피를 흘리는 것 자체에 대해서도 사람의 피와 짐승의 피가 조금 구분이 되는데요. 짐승의 피를 흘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먹을 수는 없지요. 반면에 사람의 피는 흘리는 것조차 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사람과 동물을 다르게 대우하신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특히 사람의 생명과 사람의 피에 대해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바로 육 절 하반절에 그 이유가 설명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은혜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이 선포된 것이 인간의 죄로 인해 온 땅이 저주를 받고 난 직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타락 이후에도, 심지어 인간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심판을 당한 이후에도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그 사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이라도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임을 인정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짐승의 피를 흘리는 것은 용서하시더라도 사람의 피를 흘리는 것에 대해서는 용서하지 않겠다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피를 흘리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그 사람의 피를 찾으리라고, 즉 그 일을 저지른 사람의 생명으로 갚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사람을 죽인 짐승에게까지도 보복을 선언하시는데 이 점에 대해서는 나중에 주어지는 율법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 따르면 사람을 들이받아 죽인 소가 있다면 그 소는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무조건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하시죠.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육식을 허용하신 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육 장 십팔 절에서 이미 노아와 언약을 세우신 적이 있습니다. 그 언약 덕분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방주로 들어갈 수 있었고 홍수 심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지요. 그런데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언약을 노아와 세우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이 두 번째 언약이 참 특별한 것은 이 언약을 단지 노아와만 세우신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노아와 그의 아들들과만 세우신 것도 또한 아닙니다. 구 절과 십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의 당사자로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그들의 후손과 그들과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땅의 모든 짐승으로 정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언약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는 것입니다. 사실 노아 개인으로는 이와 같은 언약의 내용이 새로운 게 아닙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께 번제를 드린 직후에 개인적으로 받았던 약속이었지요. 인간의 죄로 인해 땅을 저주하진 않겠다 약속해 주셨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두 번째 언약을 맺으시면서 이 약속을 좀 더 공식적인 차원에서 선포하십니다. 언약이라는 이름으로 이것을 공식화하셨는데 이것은 앞서 개인적으로 약속을 받은 노아가 죽은 이후에도 변치 않을 약속이다라는 걸 선포하신 겁니다. 그래서 언약의 당사자로 노아나 노아의 세 아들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태어날 모든 노아의 후손들을 지목하신 거죠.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후손들에게도 미리 약속해 주신 것이고요. 아울러 이 땅의 모든 짐승들에게도 약속해 주신 겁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들에게 이런 약속을 주시는 겁니다. 또한 대대손손 이 언약을 기억할 수 있도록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삼겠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 무지개를 두실 텐데 그 무지개가 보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세우신 언약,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땅이 저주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온 땅이 홍수로 심판당하는 일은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사실 무지개가 생기는 원리는 이 자연의 법칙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렇게 당연히 나타나는 무지개가 어떻게 언약의 증거가 될 수 있을까 싶지요. 그러나 비가 내린 후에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 그 무지개는 노아와 그의 후손들, 우리 모두에게 더없이 좋은 언약의 증거가 됩니다. 노아의 모든 후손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계절과 기온이 변하고 날씨가 변하는 환경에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자연 법칙에 따라 변화되는 계절과 날씨를 경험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 과정 중에 우리는 항상 비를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저는 방주에서 직접 홍수를 경험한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는 큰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비가 내릴 때마다 홍수에 대한 두려움으로 그들의 몸이 굳어버리지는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한바탕 비가 내리고 나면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 두신 무지개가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당신이 주신 언약을 생각하게 하시는 겁니다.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을 믿고 안심하라는 겁니다. 비가 좀 내리더라도 괜찮다고, 그냥 잘 살면 된다고 어루만져 주시는 것이죠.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도 그 무지개를 보시면서 언약을 기억하시겠다라고 합니다. 이것도 참 은혜의 말씀인데요. 이 무지개가 양쪽 모두에게 언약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사람들만 그 언약의 증거를 보면서 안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무지개를 보면서 노아와 그의 후손들, 온 땅의 짐승들과 맺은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시겠다 합니다. 이 기억이라는 말이 팔 장 일 절에서도 나왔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셨지요. 그리고 그때 그들을 위한 일을 시작하셨었습니다. 바로 그때부터 온 땅을 덮은 물이 점점 줄어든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기억하실 때 그들에 대한 구원의 사역이 시작된다고 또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번에 기억하시는 건 지금 당장 그들이 처한 상황을 보시고 기억하시는 게 아닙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약속하시는 것이죠. 인간은 나면서부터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하기에 순식간에 이 땅은 인간의 죄로 가득 찰 겁니다. 그때마다 이 땅은 제이, 제삼의 홍수 사건을 겪게 될 위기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보시며 언약을 기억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마치 앞으로는 무지개를 보면서 마음을 다스리겠다고 하시는 말씀처럼 들립니다. 큰 은혜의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 한 달간 창세기 육 장에서 구 장까지 이어지는 이 노아 시대의 홍수에 관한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모두 드러내준 아주 충격적이면서도 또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홍수는 하나님의 공의 그 자체를 보여주고요. 또한 방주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줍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 확인하게 되는 하나님의 약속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하나님께서는 산 동물들을 사람들의 먹을 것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죄로 인해 온 땅이 심판당했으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로 인정하셨지요. 그래서 다른 생물들을 타락한 인간의 먹을 것으로 주셨습니다. 다른 동물들의 생명을 인간의 생명을 위해 사용하시는 겁니다. 산 동물을 사람들의 먹을거리로 주신 것은 그 사람을 위해 다른 동물들의 피를 흘리겠다 하신 겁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던 것과 같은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에서 다윗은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라고 말하는데 딱 이 말씀이 생각나는 약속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형상으로 지은 그 사람을 위해 다른 동물들의 피를 흘리기로 하십니다. 나아가 나중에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시기까지도 하지요. 이 사건은 하나님의 사랑이 예표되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강하게 드러나는 아주 귀한 약속, 사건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들을 멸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약속과 함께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주셨습니다. 언약이라는 것은 원래 상호 간의 협약이고요. 각각의 대상자들의 합의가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후손들, 온 땅의 짐승들과 맺은 언약을 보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선포하신 약속입니다. 노아나 노아의 후손들로서는 감히 요구할 수 없는, 이렇게 해달라고 말씀드릴 수도 없는 약속이죠. 더군다나 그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 손해가 되는 것뿐입니다. 인간은 나면서부터 생각하는 모든 게 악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쌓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죠. 그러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심판당하는 게 맞는 일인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먼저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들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사람들은 감히 바라지도 못할, 생각지도 못할 약속을 먼저 주시는 것이죠. 심지어 무지개를 하늘에 두시고 그것을 보면서 날마다 이 약속을 기억하시겠다라고도 하셨습니다. 이것은 타락한 인간과 망가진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보여주는 참으로 귀하고 귀한 언약이요 약속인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랑과 인자하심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노아의 후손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그들의 역할이 남지요. 만약 노아와 그의 후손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새로운 규정을 잘 지킨다면, 그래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면서 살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지 않는다면 그들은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그들이 그 규칙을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겠지요. 물론 그 공의가 드러나는 방식이 또다시 홍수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으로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가 관영하게 될 때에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방법으로 심판하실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심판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영화의 대사로 나온 말인데요. 이후에 많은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종종 사용되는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라는 말이죠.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어쩌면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하실 말씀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하는 질문들이 이렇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진짜 있다면 어떻게 이 세상이 이렇게 불의한가? 만약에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다면 왜 저 악인들을 그대로 두시는가 질문을 하지요. 물론 진짜 궁금해서 하는 질문은 아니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부인하는 입장에서 하는 질문입니다. 따져 묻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 인간의 죄가 온 땅에 가득한 중에도 하나님께서 온 땅을 쓸어버리지 않으시는 이유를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없기 때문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인간은 날마다 죄를 지어 이미 온 땅에 인간의 죄가 가득해졌으나 하나님이 다시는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셨기에 이 땅이 그대로 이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시며 계속 참고 계실 뿐인 겁니다. 하나님의 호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 우리가 그것을 당연한 권리로 알고 오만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이 호의가 길어지니 악한 인간은 자신들이 숨을 쉬고 살아가는 이 상태를 당연한 권리인 줄 알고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아야 하죠. 비가 한참 세차게 내리고 나면 무지개가 뜨는데요. 그 무지개를 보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나의 죄로 인해, 우리의 죄로 인해 이 땅이 열 번, 백 번 심판당해도 마땅하나 하나님께서 참고 참으시는 중임을 알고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공의의 하나님께서 진작에 벌하셨어야 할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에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기회가 주어져 정말 늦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창조주를 기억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다운 삶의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노아가 홍수 이후에 가장 먼저 번제를 드리며 얼마나 두려운 마음으로 또 얼마나 감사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겠습니까? 우리가 그와 같은 마음으로 날마다 주께 감사하며 찬양하고 또 주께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규칙들을 우리가 존중하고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 다른 사람의 피를 흘려서는 안 됩니다. 내가 살자고 다른 동물들의 생명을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부득이하게 꼭 필요한 만큼만 우리에게 주시고 모든 동물들, 모든 인간들을 이 땅에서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합당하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감사와 찬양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이 땅을 위하여 기도하고 나와 우리의 가족들 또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래서 정말 늦기 전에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을 찾는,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이 시간 함께 소망하며 우리와 또 이 세상, 이 땅을 향하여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노아 시대 때 있었던 그 홍수를 보며 이 세상의 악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또 지금도 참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악함을 아시고 다시는 인간의 죄로 인해 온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약속하셨기에 지금도 이 땅에서 우리가 숨을 쉬고 살아가는 줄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게 하시고 홍수 이후에 노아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께 번제를 드린 것처럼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예배하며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노아가 드린 번제의 향기를 기쁘게 받으시고 그를 축복하신 것처럼 우리의 감사와 찬양의 예배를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악한 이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 속에 함몰되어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며 주님을 높이고 주의 뜻에 합당하게 은혜 받은 자답게 주께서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이 코로나 시대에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며 또 이 땅을 주관하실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 한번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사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가 생명을 이어가고 있음을 알고 이 땅을 향하여, 이 세대를 향하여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